이번에는 스테이블 디퓨전 웹 UI에서 텍스트를 이미지로 생성해주는 기능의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 예시에 사용된 checkpoint 모델은 영상 아래에 링크해 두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미리 예시로 고양이 이미지를 생성해 두었는데, 여기에 사용된 프롬프트 내용은 나무로 된 바닥에 앉아서 화면 쪽을 바라보고 있는 고양이라는 내용으로 구글 번역기를 사용해서 붙여넣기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 뒤에 있는 내용들은 주로 quality를 좋게 하기 위해 사용되는 내용들이고, 그 아래의 negative 프롬프트는 좋지 않은 quality는 생성하지 말아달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헌데 키워드 앞뒤로 괄호가 되어 있고 숫자로 1.5라고 쓰여 있는데, 이렇게 하면 키워드를 좀 더 강조해서 반영해 달라는 뜻입니다. 1보다 큰 경우 강조를 의미하고 1보다 작은 경우 덜 강조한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에 Best Quality라는 키워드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와 위로 향하는 방향키를 함께 누르면 자동으로 괄호가 생기면서 숫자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래로 방향키를 눌러서 숫자를 낮출 수도 있습니다. 숫자를 입력하지 않고 단순히 강조할 경우에는 괄호를 보시는 것처럼 두 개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다른 여러 개의 키워드들에 각각 반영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quality를 높여주는 프롬프트들은 자주 쓰게 되므로 따로 저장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프롬프트와 negative 프롬프트 모두 quality에 대한 내용만 남겨둔 채로 우측에 저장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이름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저장된 내용은 그 아래 스타일 탭을 누르면 항목들로 표시되고, 선택하면 앞으로 생성할 이미지에 반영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장한 스타일을 선택하고 기존의 프롬프트 내용들은 고양이가 앉아있다는 내용만 남기고 모두 삭제했습니다. 미리 생성해 두었던 이미지 아래쪽을 보면 생성 시 사용된 프롬프트 내용들을 볼 수 있는데, 생성 시 옵션도 동일하게 하고 시드라는 생성된 이미지의 고유 번호도 유지한 채로 다시 생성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생성하기를 했을 때 동일한 결과가 나오려면 이 고유 번호를 유지해야 하는데, 기본의 -1은 랜덤하게 생성하게 해주므로 주사위 옆에 버튼을 눌러서 현재 이미지의 시드 고유 번호로 고정해 줍니다. 생성 버튼을 눌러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같은 이미지를 생성해줬고 스타일로 저장했던 quality를 위한 프롬프트들도 그대로 반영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양이 이미지를 눌러서 크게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Quality는 아직 그다지 좋지는 않은데 조금 뒤에 quality를 높이는 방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다른 옵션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재 프롬프트들의 내용을 삭제할 때에는 우측의 휴지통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생성된 이미지가 삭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좌측의 sampling method를 클릭해 보면 다양한 생성 방식들이 있는데 다소 작은 차이들로 반영되는 편이라 테스트해 보시고 좀 더 마음에 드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옆에 sampling step은 이미지의 quality를 정해주지만 숫자가 높다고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 아래쪽에 Restore Face는 인물을 생성할 때 얼굴을 보정해주는 기능인데 역시 작은 차이라서 필요한 경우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 옆에 tiling은 이미지가 옆에 나란히 반복되어 배치되더라도 잘 이어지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옵션으로 매핑 소스를 제작할 때 유용한 편입니다. 그 옆에 High-Res Fix는 이미지 생성 시에 quality와 이미지 크기를 높일 수 있게 해주는 옵션으로 조금 뒤에 예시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는 이미지 크기를 정해주는 옵션으로 8픽셀 단위로 조정이 됩니다. 그 옆에 화살표는 가로 크기와 세로 크기를 뒤바꿔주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batch count와 batch size라는 것이 있는데 batch count는 몇 번을 반복할 것인지이고 batch size는 한 번에 몇 개를 만들 것인지를 정합니다. 두 수를 곱한 것이 이미지를 생성하는 개수가 됩니다. 그 아래 CFG scale은 프롬프트의 지시사항을 얼마나 따를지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값이 클수록 지시사항을 잘 따르게 되지만 너무 높으면 그림 자체가 불안정하게 됩니다. 그 아래의 시드는 생성되는 이미지의 고유 번호인데 주사위 버튼을 눌러서 랜덤하게 생성되게 해줄 수 있고 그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현재의 이미지의 고유 번호로 고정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엑스트라를 체크하면 세부 옵션이 나오고 고정된 고유 번호를 기준으로 조금씩 다른 이미지들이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전에 설명했던 High-Res Pix를 이용해서 이미지의 quality와 크기를 높여보겠습니다. 우선 High-Res Pix를 체크하면 세부 옵션이 나오는데 Upscaler는 이미지의 quality를 향상시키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 역시 약간씩의 차이이므로 테스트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에 Upscale By는 크기를 몇 배로 크게 만들지를 정해줍니다. 그 이외의 옵션들도 사용해 보셔도 좋지만 나머지는 기본으로 둔 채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미지 생성에 걸리는 시간이 평소보다 약간은 더 걸리게 됩니다. 이미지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미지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면 이전의 이미지보다 훨씬 quality 있게 잘 정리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batch count의 수를 4로 입력하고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4개의 이미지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크게 볼 때에는 우측의 화살표를 눌러서 하나씩 넘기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CFG 스케일의 숫자를 낮춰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quality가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숫자를 높여서 다시 생성해 보겠습니다. 역시 보시는 것처럼 숫자가 너무 높아도 안 좋을 수 있습니다. 10 정도로 다시 수정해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좋은 결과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본값인 7로 다시 돌려놓고 이미지를 생성해 봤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고 지금은 7 정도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샘플링 스텝의 값을 30으로 높여봤습니다. 역시 그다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 많이 높여보시면 quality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이미지들은 스테이블 디퓨전 웹 UI 폴더 안에 아웃풋이라는 폴더에 자동으로 저장되게 됩니다. 자동 저장된 이미지들을 편리하게 보여주는 확장 기능도 있는데 다른 영상에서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